네?
그리고 그러면 밥은 어떻게 점심 때 잘 먹었어요?
네.
뭐 먹었어요?
못 먹어? 백밥 먹지.
백밥 먹었어? 아침에는?
응. 아침에 김밥 먹고.
음. 아이고.
저희 아버지가 춘천에서 홀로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고 계셔서 멀리 계신 아빠께 작은 선물을 드리려고 사연을 응모하였습니다. 아빠는 몇 년 전 갑작스런 취직으로 인해서 마음고생도 많이 하시고 62세라는 연세에도 불구하고 3번에서 4번의 도전 끝에 기술사 시험에 당당히 합격해서 취직하셨는데요. 항상 집밥이 최고라고 하시는 아버지는 연세가 좀 지긋하심에도 불구하고 저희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강원도 춘천에서 홀로 근무하고 계세요. 어머니가 해주시는 집밥만 많이 찾으세요. 그래서 저희 아버지께 소중한 이벤트를 꼭 선물해드리고 싶습니다.
마지막으로 가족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. 네.
우리 가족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아빠로서 저녁이면은 퇴근해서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그런 시간을 못 가지고 제가 객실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자녀들이 원하는 거 그런 애로사항도 바로바로 찾아서 해결해야 되는데 그런 걸 못 하니까 참 마음이 아픈데 그런 걸 극복하면서 저희 가족들이 참고 지낸 것에 대해서 정말 저는 고맙게 생각을 하고.
맛있는 백반.
아빠! 아빠 깜짝 놀랬지? 응. 아빠, 춘천은 지금 더 많이 더울까? 아빠 항상 전주 오면은 4시간, 5시간 차 타고 했을 때 아빠 막 한 걸음에 달려와가지고 막 밥 같은 거랑 엄마랑 막 힘든지도 모르시고 맨날 우리 자식들 일이라면은 막 나서가지고 아빠는 제 가장 큰 영웅이시라고 엄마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아빠 아프시면 안 되니까 제발 밥 좀 잘 드세요.
짠! 여보 놀랬지? 이게 뭔가 싶지? 내가 표현은 잘 안 하지만 정말 마음속으로 당신을 만나서 결혼을 참 잘했다고 생각해.
아자아자 화이팅!
당신을 만나서 결혼을 참 잘했다고 생각해. 사랑해요.
또 우리 사랑하는 아내, 또 우리 아들, 딸들에게 정말 고맙고 앞으로도 계속 사랑할 것이며 우리 한국전력 화이팅! 우리 가족 사랑합니다. 힘을 내요 대한민국 화이팅!